그러니까 이거는 니네가 얘들아 연조립제법이라는 거를 바로 좀 알아줘야 돼. 진짜 구십구를 대입하라고 내진 않았을 거 아니야. 구십구의 삼 승 물론 가능하긴 하겠지만 인간 승리를 해서 맞으라라는 게 아니야. 우리가 어떤 숫자를 대입했을 때 얘들아 봐봐. 나는 십에 이십 승도 계산할 수 있어. 십에 이십 승 나 계산할 수 있어. 일 쓴 다음에 영을 이십 번 쓰면 돼. 이거 괜찮아 얘들아. 얘들아 십분의 일에 삼 승도 계산할 수 있어. 일 쓰고 영 세 번 쓰고 분해를 하면 돼. 십분의 일에 이십 승도 계산할 수 있어. 일 쓰고 영 이십 번 쓴 다음에 분의 일 해버리면 돼. 맞아. 근데 내가 니네한테 더 작은 숫자 얘들아 구에 이십 승 계산해봐. 못하잖아. 구니까 못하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십이나 십분의 일이나 뭐 요런 꼴로 얘들아 우리가 만들어줘야 거듭제곱을 할 때 쉽게 계산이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너희는 구십구랑 제일 가까운 십의 거듭제곱수가 백인 거 맞아? 구십구랑 제일 가까운 게 백 되는 거 맞아? 이 말 이해돼? 그래서 너희는 아 내가 여기다가 에프 백 정도는 구할 수 있을 텐데 이거 괜찮니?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백을 넣었을 때 우리 사실 구십구를 이제 구하고 싶은 거니까 나는 x에다 백을 넣었지만 구십구가 얘들아 이제 거기 뭐냐 구십구를 얘들아 구할 수 있는 내림차순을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래서 나는 너희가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내가 바꿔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는 거야. 그러면 나는 얘들아 나는 구십구를 넣을 건데 얘들아 구십구를 넣을 건데 여기다 구십구를 넣으면 어때 얘들아? 구십구에다 일이 더해지니까 마치 얘들아 어때? 백의 삼 승 백의 제곱 백 이런 건 계산이 좀 쉽게 가능하잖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에프엑스를 너희가 x 더하기 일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주기를 원하는 거야. 만약에 얘들아 문제가 에프 구십팔을 구하라라는 문제로 바뀌어 나오잖아? 그러면 너희는 또 에프엑스를 어 구십팔을 넣었는데 백 넣은 효과가 나야 돼. 그러면 너희가 x 더하기 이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좀 해야 되겠구나. 아이고 아이고. c의 x 더하기 이 이렇게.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만약에 얘들아 문제에서 f의 이 점 일을 구하래. 그럼 영 점 일이 십분의 일이지. 영 점 일. 이 점 일을 대입했는데 영 점 일, 십분의 일이 대입된 효과가 나줘야 돼. 그러니까 너희는 에프엑스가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에 대한 내림차순. 이렇게.
아, 내가 이런 식으로 써야 되겠구나. 뭐 등등, 아, 숫자 바뀌어 나올 수가 있잖아 얘들아. 꼭 구십구만 나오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삼 점 일이면 어떻게 할 거야? x 빼기 삼에 대한 내림차순. 일 점 일이면 x 빼기 일에 대한 내림차순. 알겠지 얘들아 무슨 말인지. 자면 안 돼. 잘 들어야 돼. 자, 됐니 여기까지? 니네 놀라는 거 졸라 웃겨. 아무튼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얘들아, 그러니까 너희가 아, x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빼기 이를 이렇게 얘들아 x 플러스 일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해야 되는구나. 뭐 a, b, c, d 값을 뭐 수치 대입이나 계수 비교로 구할 수도 있겠지만 제일 쉽게 구하는 게 얘들아 연조립제법 내용이 되는 거 맞아. 이거에 대해서는 연조립제법. 그래서 우리가 연조립제법은 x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이, 일, 영, 마 삼, 마 이. 그래서 계속 주구장창 마이너스 일만 넣어주게 되는 거지. 주구장창 마이너스 일만. 또 영 나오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또 넣어주면 그래서 뭐 여기도 얘들아 영 나오네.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일에 마이너스 일 해주면 마 삼이니까 A, B, C, D. 아 미안. A, B, C, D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맞아 얘들아. A, B, C, D 되는 거. 그래서 너희가 A가 일, B가 마이너스 삼, C랑 D는 영이니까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놔둘 수 있도록 할게. 그 다음에 이게 똑같이 에프엑스니까 여기다가 몇 대입해주면 구십구 대입해주면 백의 삼 승 마이너스 삼에 백의 얘들아 몇 승? 제곱. 그럼 이거는 얘들아 일을 쓰고 영을 여섯 번을 쓰지. 그 다음에 이건 얘들아 일 쓰고서 얘들아 영을 네 번 쓰니까 삼 땡땡땡땡이 빼지게 되는 거지. 나 여섯 번 썼냐? 네 번에다가 얘들아 여섯 번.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몇 번 답 나오게 되는 거야? 오 번 정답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자, 이거에 관련해서 얘들아 너희가 좀 까먹었거나 얘들아 하는 친구들은 니네 이제 수원 강의가 좀 정리돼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텐데, 아, 수원이래. 그 수학 상하 얘들아 강의. 그래서 내가 연조립제법을 잠깐만. 어, 니네 그냥 혹시 모르니까 내가 연조립제법은 단톡방에 좀 넣어줄 테니까 뭐 그냥 뭐 보면 되잖아 얘들아. 관심 있는 친구들, 잘 모르는 친구들은. 그래서 여기, 아, 니네 그냥 여기를 보는 게 낫겠다. 좀 변형된 것도 좀 봐줘야 되니까.
그 필요한 친구들은 얘들아 좀 써놔야 되더라. 이십팔 쪽에 얘들아 십오 번 유형 있지 얘들아. 이십팔 쪽에 십오 번 유형. 십오 번 유형 보이니 얘들아? 그래서 여기서 뭐 백육십칠 번 같은 게 제일 이거 계속 이 넣는 거지. 이 x 빼기 이에 대한 내림차순이니까 연조립제법으로 풀 거면. 근데 니네 얘들아 여기 백육십구 번 같은 건 연조립제법이 변형돼 있는 문제란 말이야. 이건 백육십구 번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맞기 힘들 수 있어. 그러니까 아예 하는 김에 백육십칠 번이랑 백육십구 번 요거 두 개까지는 얘들아 풀어보고 좀 적어놔 얘들아. 알피엠 안 되면 너희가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냐, 검색도 한번 해보고 얘들아. 알피엠 정도는 이제 검색하는 거 알고 있잖아. 이거 괜찮겠지 얘들아? 이번에 조, 거기 뭐시나 끝내버리자. 백육십구 번 같은 것까지. 그래서 그렇게 좀 풀어주시고.